반갑습니다. 광협보석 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승부부소 대표 박현철입니다. 네, 이것은 지금 현재 포항 하나 지금 오늘 보셨는데 어떤 광물인지 궁금해 보이신데, 기본적으로 그때 보면 수정, 장미 수정처럼 보이는데 이제 이게 우리 이제 얘랑 어떻게 닮았는가? 자, 어이구, 우리 주인공 장미 수정하고 닮았다고 생각하는 이제 뽀르까보나도, 아니죠. 핑크 다이아몬드죠. 네, 하고 어떻게 차이 나는 건지 좀 옆에 보면 얘가 더 붉어 보이고 좋아 보여요. <laughs> 색깔로 보면은. 근데 이게 지금 이 색깔을 지금 촬영이 안 돼요. 지금 눈에 보이는 영상 촬영보다 훨씬 더 이쁘고 핑크색인데 이 영상이 안 나와요. 오히려 얘가 더 색깔로는 때깔이 좀, 오, 때깔이 좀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두근두근합니다. 아, 두근한데, 아이고, 이거는 보니까 <laughs> 네, 요거는 다이아가 아닌 저기 자수정이네요. 요거는 수정이에요. 좀 아쉬운 것도 좀 있어요. 아쉬운 것도 좀 있네요. 경도가 안 나와요. 예, 경도가 딱 만져보니까 그냥 일반 수정이에요. 얘 느낌하고는 달라요. 자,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어떤 차이가 있냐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요 우리 그거 두 본인 스스로 한번 만져보세요. 갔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모르죠.
이걸 못 느끼면 예.
그렇죠.
이거 완전 다르죠. 얘는 혹 들어가집니다. 근데 얘는 단단하죠. 예. 그래서 아마 조금 그걸 이제 빨리 느끼셔야. 예. 예. 요거는 이제 색깔은 약간 은갈치색이 나는 보이지만 이제 장미 수정의 특징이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런데 아쉽게도 이거는 장미 수정이에요. 이게 나갑니다. 이렇게 싹 파지죠. 이렇게 그대로 남죠. 그러니까 요거를 잘라서 딱 평면하게 하면 즉 나갈 거예요. 가벼워요. 그리고 어떻게 참 신기하게 이렇게 장미 수정 중에서도 조금 녀석 조금 등급이 수정 중에서도 조금 좀 재밌는 보라, 얘는 이제 조금 핑크보다는 보라색이 좀 더 가까이. 그러니까 자수정에 좀 가까운 녀석이에요. 근데 조금 아쉬워요. SIC를 약간 물고 있거든요. 예, 물고 있는데 아주 어우, 참 재밌는 녀석인데, 일단 다이아는 아니네요. 이제 탄소 함량을 한번 볼게요. 네, 안 올라가죠. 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 올라가죠. 자, 이걸로 가지고도 2단계로 가지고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죠. 네, 안 올라가죠.
자, 이것도 볼게요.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가죠. 그죠? 예, 똑같습니다. 예, 어딜 가도 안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왜 이거랑 이거하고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반인이 오셨는데, 자, 여기 눌러보면은, 자, 여기 뭐 다르죠? 똑같은 건데, 자, 여기서 한번 더 달라고 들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게 이제 다이아몬드하고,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일반인을 보면 이제 그건 못하죠. 예, 자기도 보면. 근데 사실 얘가 더 무거워요. 가벼워. 그걸 느끼셔야 돼요. 똑같이 얘가 더 이 커 보이는데 밀도는 얘가 훨씬 더 무거워요. 예, 실제 좀 저걸 한번 달아보면 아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저를 한번 달아볼게요. 실제 그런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예, 922, 예, 563 캐럿인데 이 부피에 대해서 지금 얘는 이 보세요. 이 밀도인데 이렇게 하는데 레벨이 지금 한 300캐럿 정도밖에 차이 안 난다. 이 300이면은 어마어마하게 밀도가 얘가 훨씬 최소한도로 한 600 정도는 나와줘야 돼요. 600 정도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정도로 되려면 한 600은 더 나와야 되는데 그 정도로 지금 무게감이 있는 거죠. 밀도죠. 거의 한 1.8배에서 2배 정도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조밀한 거예요. 이거 확 당기죠. 그래서 이제 열 전도성에서 얘가 대부분의 이 핑크 다이아몬드, 여기에 핑크 다이아몬드와 이 장미 수정. 이게 일반적인 장미 수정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걸 보고 얘하고 닮았다고 이제 가져오면 오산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하고 한참 레벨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좀 때깔은 약간 비슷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조금 그 때깔 보고 은갈치 색깔 보고 조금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면 은갈치가 아니에요. 이건 자세히 보면 약간은 좀 닮았어요. 장미수정이 좀 이런 경향이 있어요. 장미수정이 이 코리안산 장미수정이 요거 말고도 지금 요거 요 종류거든. 요 장미 요 같은 레벨이에요. 요런 것들이 여기 있다는 거. 그렇지만 조사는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예, 조사는 얘가 한 마리 단독으로 있었느냐, 옥공형 집단인데 그러면 얘가 무덤이 있다고 하면 만일에 얘가 질이 좋은 그쪽 종자가 있는데 이 종자가 어떤 그 특정한 곳에서 묻혀가지고 같이 어울려서 그것을 압에 의해서 얘는 다이아가 됐는데 그렇지 못하고 좀 위에 있어가지고 압을 못 견뎌서 이렇게 됐다. 충분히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가설을 지은다면. 그러면 조사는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 주변에 한번 산을 탈 필요는 있어요. 산에서 나온 거죠?
아니, 땅 파다.
땅 파다가.
예.
그 재밌는 흥미로운 거네요. 일단 하나만 나온 건 아니고.
여러 개가 나왔을까요?
그때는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고 이게 그때 뭐.
그러면 여기까지 끊고 제가 비밀리에 조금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이상 광협보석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승부소 대표 박현철입니다. 이것은 아깝이죠. <laughs> 이것도 아깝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얘가 이제 오리지널 핑크 다이아몬드. 확실히 좀 확대를 해보면 차이가 어떤 차이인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확대를 해보면 얘는 이제 핑크 다이아몬드 색깔이고 장미 수정은 큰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자, 보세요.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어떤 차이인지 그걸 입으세요. 똑같은 각도에서 보시면 더 조밀합니다. 그죠? 이상입니다.